찬이 왼손 깊게! 왼손 깊게!
가슴기 뜯어내고 트라이앵글 하잖아.
자, 뭐!
그렇지. 눌러놓고 하나씩 하나씩.
찬이야, Lasso!
옳지.
Lasso!
또 반대 잡아놓고 빠졌다 일어나야지. 옳지. 눌러놓고 몸으로 비벼. 오케이.
찬이야, 머리를 밀어야지!
하나 잡고.
머리!
옳지. 낮게 잡아, 낮게.
쪽 다리 쑤셔 넣어! Close guard! 찬이야, close guard 가야지! 그렇지, 다리 빼! Close guard!
나이스. 아빠, 아빠 낮게. 옳지. 팔 깨졌어. 옳지. 사 점 들었어. 브릿지 쳐. 오연아, submission 조심하고. 한결아, 오 대 일이야. 오 대 영이야.
찬이야, 태클!
백 잡고. 옳지. 겨드랑이 넣어서 컨트롤 먼저 하고. 자, 사 점 들어왔어. 십 대 영이야.
먼저 있어야지. 옳지.
있을 거고요.
일어나고 난 다음에 그렇지. 또 가.
가능하니까 와서 사가시면 됩니다.
압박하고. 옳지. 올라가. 오케이. 버텨놓고 밸런스.
바로 영역이야?
자, 삼십 초야. 그렇지. 옳지, 좋다. 자, 십오 초야. 패스할 때가 쉬지 마. 옳지.
데려, 데려와줘? 경원이 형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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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너 세컨 말 안 듣잖아. 안 듣잖아. 하면 왜안 듣는 거야?
세컨이요?
어?
세컨 경기예요?
아, 아니야. 아니야. 너 세컨 말 잘 들어라 이번에 맞다.
이거 이거 해 이거 이거
너 또 지면은 또 삼 개월 못.